여자에 대해서. 일본 여자가 기가 세. 이걸 모르나 봐, 사람들은. 일본 여자랑 나는 같이 있으면 아마 내가 을을 자처할걸? 왜냐면 먼저 말을 하는 사람이 약자야. 살아보면 알겠다시피. 그러다 보니 한국 여성들 뭐랄까 분위기 띄워주고 오빠 오빠 하면서 해주는 것이 귀엽다고 생각합니다. 조잘되는 건 약자야. 근데 이제 여자들은 다르게 생각하나 봐. 한국 여성은 기가 정말 강한 것 같아요. 일본 여성은 그렇게 자신의 의견을 말하지 않는 듯한 느낌이 있죠. 피곤하니까. 일본 여자들은 그 대신 웃어주잖아. 나는 웃기보다 차라리 말하는 거, 말하기보다는 그냥 멍 때리는 거. 네네네 하면서 일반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말하지 않는 여자들 많아요. 되게 착각이지, 이거는. 왜냐면 이미 다 알고 있으니까 말을 안 하는 거지. 그게 바로 강자지. 호랑이는 말을 안 하지. 한국 여성들은 기가 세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웃으면서 얘기하잖아. 저 웃음 방어야. 여자의 웃음은 방어인데 그걸 잘 모르나 보다, 아직까지 사람들은. 나는 별로 웃고 싶지 않아서 안 웃어. 나는 강자이기 때문에. 이래놓고 이제 누가 옆에서 간지럼 태우면 아, 하지마 하겠지. 그리고 피부가 좋아? 그래. 자기들도 피부 좋아. 한국 여성 몸매 좋은 사람이 많아요. 다리 매우 길지 않나요? 한국 여성들은? 난 다리만 길었어, 자기야. 평범히 길거리 돌아다녀도 다리 긴 사람 많아요. 하이힐을 신자, 자기. 한국 여성들은 바지를 많이 입지. 자기야, 이제 그거는 이제 한국 남성들이 시도 때도 없이 쳐다보기 때문이야. 바지 많이 입는 이미지가 있어. 자기도 이제 바지를 입는 것은 어때? 근데 한국 여성 뭔가 강하지 않아? 이게 되게 웃긴다. 왜 이렇게 생각하지? 강하다고 생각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강하지? 아니, 아니야. 조용히 있는 사람이 강자인데 이거를 아직까지 사람들이 모르나 보다. 내가 얘 강자 약자 딱 얘기해줄게. 강자는 말을 안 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말 많은 사람 곁에 가지 마. 약자거든. 그 약자는 이제 유재석처럼 너를 이렇게 들추려 할 거야. 유재석 근처에 가면 안 되는 거야, 절대로. 알겠지? 유재석 근처에 가지 마. 유재석 같은 사람 만났는데, 어우, 나 피곤 그 자체였는데, 그 여자 얼굴 떠오를 때마다 진짜로 허공에 있는데 할퀴고 싶어.
허공에 있는데 할킨다니까 이렇게. 피부가 예쁜 이미지가 있네요, 모두. 몸매도 매우 좋고. 한국 여성은 꽤 강하게 말하는 이미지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말을 못 알아들으니까 사람들이. 한 번 말하면 못 알아들으니까 싫다고까지 해줘야지 알아들으니까 자기들은. 일본 여자들은 온화한 사람이 많다고 생각해요. 강하지 말하지 않는다랄까? 일본 여자들이 진짜 강한 거야. 진정한 강자는 말이 없는 거야. 자기야, 나도 약자임을 드러내는 거잖니. 이렇게 유튜브에다가. 말하고 싶은 것을 말한다? 좋은 의미로 참지 않는다? 참지 않아야지, 자기들아. 자기들 그럼 뭐 어떻게 하는데? 자신의 의견을 잘 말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느낌이 있다고 하면서 돌려 말하잖아, 자기들. 그거를 이제 오른쪽에 있는 남자 그 인터뷰어는 알기의 표정이 그러지 않을까 싶어. 일본 여자들은 다 눈을 미리 줘. 저렇게. 안 주는 여자도 있어, 이렇게 눈을. 한국 여성들에 비해서는 일본 여성들이 온화하다랄까, 차분하다랄까, 그렇게 감정을 격렬하지 않은 이미지가 있습니다. 자기들 피곤하니까 일본 여성들은 얼굴 붉어지는 걸 부끄러워하는 거야. 이제 한국 여성들은 얼굴이 붉어지면은 손부터 나가? 나는 그런 스타일이야. 난 손부터 나가, 진짜로. 나는 화나게 하면 안 되는데 진짜 많이 참았던 것 같아. 난 한 달이 맥시멈이야. 그러니까 아주들을 착각하고 있어. 조용한 자를 못 이겨. 머리 기른 사람들을 봐봐. 나는 참을성도 없어서 이미 뚝딱 잘랐는데 그들은 조용히 머리를 기르는 거야. 거울 보면 싫증나지 않나? 거울 속에 내가 강인한 더보이즈 주연 같으면 좋겠는데 여리여리 여성이 있어가지고 내가 뚝딱 잘라버렸잖니. 아, 더보이즈 주연이 되고 싶어. 그러니까 더보이즈 주연을 원하는 게 아니라 되고 싶은 거야. 뭔지 알죠? 아, 그걸 모른다면은 다들 나를 아직도 모르는 거야. 나는 인터넷 세상에 나를 알아달라고 쉼없이 얘기하지만 인터넷은 인터넷일 뿐이야. 빨리 영어 공부하고 호주로 가자. 캐나다로 가려고 그랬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안 될 것 같아. 가다가 얼어 죽을 것 같아. 아니면 발땀 차가지고 양말 3번 갈아 신거나. 절대 그럴 수 없지. 그러니까 되게 착각을 되게 하는 것 같아. 조용한 사람들을 겁내해야 되는데 진짜로 이 세상이 나와 맞지 않아. 나 약간 일본여자 스타일인데 한국에서 살라 그러니까 돌아버리는 줄 알았어. 모두 다 나한테 친절과 웃음을 기대하면서 내가 그런 직업을 잡았기도 했고, 아, 모르겠어. 나는 진짜로 너무나도 강한 것 같아. 그러니까 왼쪽 언니보다 약간 오른쪽 남성의 느낌이 강해, 나는. 그러니까 못 버티겠어, 이 사회를. 뭔지 알겠어요? 좀 못 버티겠더라, 진짜로. 호주로 가야 될 것 같아.